태풍이 지나가고 나니 밀밭은 완전히 망가졌어요. 농촌의 풍경이 한순간에 변해버렸죠. 흙은 물에 잠기고 농부들은 실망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동안 정성껏 가꾼 농작물들이 이렇게 쉽게 사라질 줄은 몰랐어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땀 흘리며 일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이제는 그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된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농촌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희망을 잃지 않으려 애쓰고 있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냉혹합니다. 기후변화는 우리 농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농업인 팔십오 점 칠 퍼센트가 이를 체감하고 있으며 기온 상승은 구십육 점 사 퍼센트, 강수량 증가는 팔십일 점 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사과 재배 면적이 천구백팔십이 년 사 점 삼만 헥타르에서 이천칠 년 삼 점 이만 헥타르로 줄어들었고 재배지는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라봉과 무화과, 포도도 새로운 지역에서 재배되고 있죠. 앞으로 이천구십 년대에는 사과 재배지가 강원도로 급격히 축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후변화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우리의 농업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농업 교육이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농업기술 교육을 넘어 기후위기 대응과 스마트 농업이 중심이 되고 있죠. 예를 들어 한국농수산대학에서는 스마트 농업 학과를 신설해 온실 자동 제어와 센서 데이터 분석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충남농업기술원에서는 기후변화에 적합한 벼 품종을 개발하고 농민과 학생들에게 재배 기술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국외에서도 에프에이오가 기후 스마트 농업 개념을 보급하며 지속 가능한 농업 교육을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농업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작물 재배지가 북쪽으로 이동하면서 고위도 지역에서도 새로운 농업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 교육이 확산되면 가뭄이나 홍수에 강한 품종 개발과 스마트팜 기술이 발전할 것입니다. 이런 혁신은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로 수출될 수 있어 농업기술 선도국으로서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쪽의 덥고 건조한 지역에서는 농사짓기가 점점 어려워져 국가 간 식량 격차가 커질 위험이 있습니다. 기술과 교육 자원이 풍부한 선진국은 빠르게 적응하지만 개발도상국은 여전히 기후 피해를 크게 입을 수 있습니다. 결국 기후와 교육의 불평등이 더 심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가 직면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개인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습니다.
가까운 지역에서 생산된 제철 식재료를 구매하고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재해로 학교에 가지 못하더라도 온라인 학습으로 계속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에서는 기후 적응형 농업 기술을 개발하고 긴급 교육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미 벌어진 자연의 변화는 한 사람의 힘으로는 크게 바꿀 수 없지만 그 한 사람이 백 명, 천 명이 된다면 큰 재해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행동합시다.